우리는 하늘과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왔다. 우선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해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위인들에 대해 설명하시오. 그 위인은 바로 고조선 세운 홍익인간 단군왕검 에서 태어난 희야왕 박혁거세, 만주 말반을 날려 영토를 넓히 광개토대왕, 최초의 여왕이자 첨성대를 만든 신라의 선덕여왕. 누가 위인인가? 누가 위인인가? 백성을 사랑해 훈민정음 만든 분이지. 위대서 만원 지폐도 진다지. 많은 학자들과 집현전에 모여 밤새 연구하셨지. 그분은 바로 조선의 세종대왕이지. 누가 위인인가? 누가 위인인가? 위대한 발명 만들어 백성을 도운 장영실, 백성의 건강을 위해서 동의보감을 쓴 의사 허준, 거북선 만들어 일본을 무찌른 멋진 장군이 있지. 나의 죽음은 저에게 알리지 마라 장군 이순신. 누가 위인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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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원의 5천원 하기 5만원의 신사임당 고희와 신사임당을 모자 관계이지. 나라 코코리 다니면 대통령지도 받은 김정우, 보석가의 김홍도, 미인도의 신영복, 고서대화가 고조선부터 조선시대까지 우리나라 위인들이다. 누가 위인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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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이 우리나라 괴롭힌 일제강점기 시대 있지. 우리나라 위에 목숨 건 독립운동가들 있지. 네 번째 손가락 안 주고 도시락 포탄에 이은봉기를 입고 태극기 휘날린 킹구와 유관순 누가 대적하리요? 누가 위인가? 누가 위인가? 누가 위인가? 나를 위해 싸우는 대한민국 위인이다. 나를 위해 목숨을 건 그들을 기억하자. 나를 위해 싸우는 대한민국 위인이다. 나를 위해 목숨을 건 그들을 기억하자. 나를 위해 싸우는 대한민국 위인이다. 나를 위해 목숨을 건 그들을 기억하자. 나를 위해 싸우는 대한민국 위인이다. 나를 위해 목숨을 건 그들을 기억하자. 나를 위해 싸우는 대한민국 위인이다. 나를 위해 목숨을 건 그들을 기억하자. 나를 위해 싸우는 대한민국 위인이다. 나를 위해 목숨을 건 그들을 기억하자. 나를 위해 목숨을 건 그들을 기억하자.